I'ma be a FedEx girl, let me be a FedEx girl. 빠르게 갈 테니.
제가 데뷔 때부터 좋아하는 가수 비비의 첫 이피 앨범에는 FedEx Girl이란 흥미로운 노래가 있습니다.
FedEx girl, you can unbox right away. 조금만 기다려, baby, I'm coming.
세계 최고의 특송 브랜드 페덱스 같이 사랑하는 이가 부르면 언제든 가장 빨리 달려가겠다는 내용을 강조하기 위해 실제로 페덱스라는 명칭을 제목 및 가사에 사용한 거죠. 그렇다면 비비는 이 노래를 위해서 페덱스의 동의 또는 협찬을 받은 걸까요? 제 생각엔 아닌 듯한데, 왜냐하면 실제 브랜드명에서 X가 하나 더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비비는 페덱스를 패러디 형식으로 브랜드의 동의 없이도 공정이용으로 여기고 사용한 듯하네요. 그럼 오늘은 영화나 드라마가 아닌 뮤비 속 피피엘에 대해 알아보시죠.
Oh, my new Sony phone is ringing. Hello?
십 년 전 AvrilLavigne의 Rock N Roll 뮤비는 역대 가장 뻔뻔한 PPL 중 하나입니다. 소니의 엑스페리아 폰을 광고하기 위해 무려 뮤비 인트로에 사십 초를 소요했고, 방수 기능을 보여주기 위해 폰을 물컵에 넣어둔 억지스러운 상황도 연출했기 때문이죠. 팬들은 뮤비를 볼 때마다 앞부분을 skip해야 한다고 불만을 터뜨렸고, 소니는 오히려 안 좋은 브랜드 이미지만 남긴 사례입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뮤비 피피엘은 선호하지 않고 안 좋은 기억도 있습니다. 영화나 드라마에 비해 러닝타임이 압도적으로 짧고 스토리텔링보다는 이미지 위주의 작품이기 때문에 제품을 자연스럽게 녹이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위에다가 영상을 보고해도 제품이 나오는 순간이 워낙 짧고 스치듯이 지나가 나이든 임원일수록 제품을 찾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기껏 진행해도 보고하면 욕만 처먹어요. 그런데 집행비용은 수십에서 수백억 원이나 듭니다. 정리하면 돈도 많이 들고 스토리에 녹이기도 힘들고 보고하면 욕 처먹는 게 바로 뮤비 피피엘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해외 아티스트의 경우엔 커뮤니케이션도 개빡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뮤비 속 피피엘이 주요할 때가 있는데, 아티스트가 진심으로 브랜드의 팬이어서 스스로 제목, 가사 또는 뮤비에 브랜드를 녹이는 거죠. 반대의 경우엔 거의 백 퍼센트의 확률로 실패한다고 보면 됩니다.
Vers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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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sace.
Migos가 십 년 전에 발표한 Versace, 즉 베르사체란 곡에는 가사에 버사치가 총 백육십삼 회나 등장하죠. Migos가 베르사체에 대한 애정이 없다면 절대 만들 수 없는 노래와 뮤비였습니다. 사실 화려한 이미지가 필수인 힙합 뮤비에서는 럭셔리 브랜드의 피피엘이 상대적으로 훨씬 효과적이긴 해요. 그리고 가사와 뮤비에 너무도 자연스럽게 녹아들기 때문에 보는 동안 거슬리지 않게 브랜드의 노출이 가능합니다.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원래 피피엘의 묘미는 이게 피피엘인지 아닌지 자기가 정말 좋아서 입고 쓰는 건가 하고 시청자가 질문하게 하는 거죠. 그게 어렵다면 뮤비 속 스토리에 중요한 오브제가 되도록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Coldplay의 한 뮤비에서는 비치바이들의 스피커를 발견한 원숭이들이 신명나게 댄스 한 판을 벌이는데, 이는 누가 봐도 명백한 피피엘이었음에도 영화 이천일 스페이스 오디세이에서 원시인이 도구를 발견하는 장면을 유쾌하게 패러디했다는 평을 받으며 PPL 자체도 비난보다는 뛰어난 전략이었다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피피엘의 묘미고 나발이고 스토리에 녹이는 것도 힘들다면 그냥 개판 치는 것도 방법입니다. LadyGaga의 Telephone 뮤비에서는 코카콜라 캔 롤러를 선보였는데 많은 패러디를 생산하며 코카콜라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죠. 하지만 이런 식의 스타일링이 가능한 아티스트는 지구상에 몇 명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뮤비 속 피피엘에 대해 알아봤는데 성공하기 위한 조건으로 위에 세 가지 정도가 충족되어야 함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이는 쉽지 않고 비용 대비 효과성도 측정이 어려우며 무엇보다 마케터의 건강에 해로우니 되도록이면 진행하지 않을 것을 조심스레 권장합니다.